사랑에 목숨 걸었다. 속아도 보고 내 잘난 것을 살다가 망해도 보았다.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아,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돈이란 놈 좋다길래 친해서 보고 술이란 놈 좋다길래 놀아도 보았다. 울어도 보고 울려도 보고 가련한 내 인생 난 누굴 위해서 살았나. 아, 죽기 전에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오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후회 많은 내 인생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. 아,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. 목숨 걸었다. 시작. 사랑에 목숨 걸었다. 속아도 하나 둘 셋 넷. 내 잘난 멋에 살다가 망해도 봤다. 좋아요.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, 아유 그럴 수도 있지 뭐. 위로도 해보고, 아유 너 그렇게 그, 그렇게 하면 안 돼. 너 정신 차려야 돼 하고 혼내도 보고 그렇게 살았다 이거야. 그죠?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, 미련한 내 인생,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마음대로 안 되더라 이거지 인생이. 그죠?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사랑에, 여기서부터 세 줄 가볼게요. 시작. 사랑에 목숨 걸었다 속아도 보고 내 잘난 멋에 살다가 망해도 봤다. 하나 둘 셋 넷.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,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이겁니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. 하나 둘 시작. 사랑에 목숨 걸었다 속아도 보고, 둘 셋 넷. 내 잘난 멋에 살다가 망해도 봤다. 하나 둘 시작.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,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지나갈게요. 아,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좋아요. 두 번째. 아, 인생이란 지게를 지고 우리가 어, 어, 천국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 지금. 그죠? 저세상이라 그러면 좀 그러니까 천국을 향해서 우리가 지금 천로 역정을 하고 있는 거야. 아죠? 자, 인생이란 짐을 등에다 지고 가고 있는 거지 지금 우리는. 몰라도 눈에 안 보여도. 그죠? 네, 인생이란 짐을 지고 하느라고 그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돌덩이 같은 그 인생 짐을 지고 끙끙거리면서 이 한평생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. 응? 근데 그 인생 지게를 지고 가는데 그 의미를 우리가 죽기 전에 그걸 다 알고 갈까? 그런 물음이야. 그죠? 아, 인생지게 그 를 알고 가려나. 뭔가 아 그렇구나 하는 그런 막 그 깨달음의 경지에 갈 듯한 그런 표정으로, 그런 마음으로 한번 불러, 불러보는 거야. 아, 시작. 아, 아, 이겁니다. 시작. 아, 안 흔들리면 머리를 흔들어. 그래도 안 흔들리면 다리 한 짝 들어봐. 들어봐. 그러면 흔들려. 아셨죠? 아, 해봐. 흔들려. 예, 자, 아, 인생지게 지게. 아셨죠? 아서부터 한 줄 가볼게요. 시작. 아, 인생지게 개야. 개자 너무 올려. 인생지게 올리면 안 돼. 인생지게 개, 개 이음입니다. 아셨죠? 개 하고 올리면 안 돼. 아셨죠? <laughs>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부드럽게 해야 돼. 여기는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자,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자, 두 줄 가볼게요. 시작. 아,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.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내 인생이란 지, 그 짐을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, 사연 많은 내 인생. 어쨌거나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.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보잘것없어 보일지 몰라도 그래도 내 인생 내가 지고 간다 이거죠. 그래서 인생 지게예요, 제목이. 자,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, 이렇게 갑니다. 아셨죠? 자, 그래도 나는 가볼까요? 시작.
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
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오, 내 인생. 아셨죠? 내 자 앞에 보면 음높이가 하나 높이 올라가 있는 게 있어. 콩나물 대가리가. 그죠? 그래서 오, 내 인생 가야 돼. 보잘것없어도 오, 내 인생. 이렇게 가십니다. 아셨죠? 어, 되는 것 같아요? 옆 사람 얼굴 쳐다보고 되냐 한번 물어봐. <laughs> 옆에 되냐 물어봐. 예?
돼. 오빠야 되냐?
<laughs> 오빠야 되냐?
오빠야가 안 돼. 원장님 돼? 안 된디야.
<laughs> 자, 우리 한번 가볼게요. 자, 아, 거기서부터 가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아, 인생지게 그 일을 알고 가려나. 시작. 그래도 나는 이곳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자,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보잘것없에서 잘라주세요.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이렇게 아시겠죠? 자, 유선우 작사 작곡이에요. 유선우 작곡가님께서 직접 노래를 가사를 쓰시고 곡도 붙인 거야. 이분이 음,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로 어, 작곡가로 알려져가지고 지금 굉장히 퀄리티 높으신 분이야. 막걸리 한 잔을 이분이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노래를 잘 만드시는 어, 훌륭하신 작곡가 분이 만든 노래다. 이렇게 아시고 배우시면 돼요. 아셨죠? 자, 사랑에 목숨 걸었다. 처음부터 한번 가볼까요? 자, 다시 한번 가봅시다. 사랑에 목숨 걸었다. 속아도 보고 내 잘난 것을 살다가 망해도 봤다. 둘, 셋, 넷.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. 아, 인생지게 그 일을 알고 가려나.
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고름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자, 이 절도 한번 가봅시다. 되고 있어요? 저 뒤에, 저 뒤에 저 오십 번, 육십 번 되고 있습니까? 네, 갑니다. 돈이란 놈 좋다길래 친해도 보고, 술이란 놈 좋다길래 놀아도 보았다. 울어도 보고 울려도 보고 가련한 내 인생 나 누굴 위해서 살았나. 아, 죽기 전에 그 의미를 알고 가려라. 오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후회 많은 내 인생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. 한 번 더. 아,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라. 그래도 나는 이고 지고 간다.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. 마무리할게요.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. 박수! 수고하셨어요. 자, 우리 여자 회원님들만 자리에서 일어서 가볼게요.